한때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 찬 한 청년 민수는 현대 사회의 스트레스와 격무로 인해 기력을 잃고 마치 활기를 잃은 기계처럼 느껴졌다. 민수는 몸과 마음이 지쳐만 가고 서서히 건강의 적신호가 켜지는 것을 느낄 즈음 그간 익숙했던 현대의학이 아닌 대체의학에 눈을 돌리게 되었다. 대체의학에 대한 불안과 호기심이 공존했으나 민수는 마음을 굳게 먹고 이 여정을 떠나게 된다. 첫 번째로 민수가 찾은 것은 한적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고전 침술원이었다. 그곳의 침술사는 침을 사용할 때마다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며 민수에게 기의 순환을 막는 응어리를 풀어주는 방법을 설명해 주었다. 매 침의 자극마다 민수의 몸 구석구석에 잠자던 에너지가 깨어나는 듯한 생생함을 느꼈다. 이는 현대의학이 해결해주지 못했던 근원의 피로를 풀어주는 듯했다. 두 번째 여정은 향기로운 약초의 세계였다. 자연의 본질을 연구하며 수십 년을 보낸 약초학자는 생활 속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삶에 큰 변화를 불러올 수 있다고 민수에게 말해주었다. 작은 약초차 한 잔에 담긴 자연의 에너지가 매일의 피로를 씻어내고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 주었다. 민수는 매일 아침 약초차와 함께 하루를 여는 습관을 들이면서 어느새 활기를 되찾았다. 마지막으로 민수는 요가와 명상의 세계로 발걸음을 옮겼다. 해뜰 무렵의 산속 고요함 속에서 들리는 자연의 소리와 함께하는 요가 수련은 그의 몸과 마음을 대자연과 하나로 연결시켜주는 경험이었다. 특히 명상 시간 동안 민수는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까지 여행을 떠나 내재되어 있던 스트레스와 불안을 마주하게 됐다. 그 결과 민수는 스스로의 마음을 다스리는 능력을 점차 얻었다. 이러한 여정 속에서 대체의학은 민수에게 단순한 육체적 회복을 넘어 자기 자신을 다시 발견하는 중요한 스승이 되어 주었다. 그는 이 길을 통해 자신의 몸과 마음을 새롭게 이해하고 그간 잊고 살았던 인생의 작은 기쁨들을 다시금 되찾을 수 있었다. 새로운 활력을 얻은 민수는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며 이제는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준비가 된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기력을 잃어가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도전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랜 세월 사람들은 체중 감량의 비밀을 찾아 헤맸다. 군 역시 마찬가지였다. 바쁜 일상 속에서 무심코 늘어난 체중은 그의 고민거리가 되었고 그는 건강하게 다이어트할 방법을 찾기 위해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첫 번째로 그는 실제 과학을 기반으로 한 정보를 찾기로 했다. 인터넷에 넘쳐나는 많은 다이어트 정보 중 어떤 것이 의학적으로 근거가 있는지 알기 위해 그는 전문 다이어트나 영양에 관한 책들을 찾아 읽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식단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다. 칼로리 섭취 제한보다는 각 영양소의 균형 잡힌 섭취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은 그는 매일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포함한 식단을 계획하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몸을 이해하기 위한 피드백 기법을 도입했다. 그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여 음식 섭취와 운동량을 기록하고 이를 통해 자신의 행동을 분석했다. 기술의 힘을 빌려 작은 변화들이 체중 감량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면서 그는 건강한 습관들이 자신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되었다. 다른 사람들의 경험도 큰 도움이 되었다. 다양한 피트니스 커뮤니티에 참여하여 자신과 비슷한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기 시작했다. 이 과정에서 서로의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를 공유하며 배움을 얻었다. 그중 한 커뮤니티에서는 요가와 명상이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그래서 그는 잠시 명상을 배우고 매주 요가 수업에 참여하기 시작했다. 이 과정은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보다 마음의 평화와 차분함을 가져다 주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체중계의 숫자보다는 자신의 전반적인 건강에 더 많은 신경을 쓰게 되었다. 매일 아침이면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했고 잘못된 음식 선택을 할 때도 자책하지 않고 배운 것들을 통해 다음 선택을 더욱 현명하게 하기로 다짐했다.
마침내 그는 원하는 체중에 도달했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이제 그에게 다이어트란 지속 가능한 삶의 방식이 되었고 배우고 실천한 것들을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기 시작했다. 이를 통해 그는 단순한 체중 감량을 넘어서 마음과 몸이 조화롭게 건강한 삶을 이끌어가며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되었다. 이렇듯 스마트한 건강한 다이어트는 그에게 새로운 삶의 지표를 제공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면역력이 약한 주인공 민수는 끊임없는 감기와 피로에 시달리며 제대로 된 일상생활을 보낼 수 없다는 좌절감에 빠지게 됐다. 병원을 전전하며 다양한 약을 시도해보았지만 면역력 강화는 쉽지 않아 보였다. 그러던 중 민수는 친구 혜진과의 대화에서 영양소가 면역력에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다. 혜진은 민수에게 말했다. 민수야, 비타민씨가 감기를 예방하고 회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 게다가 비타민 D는 면역체계를 강화시키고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줘. 그리고 당신이 좋다고 말하던 그 과일 주스? 정말 많은 비타민씨를 함유하고 있지. 민수는 우리를 제대로 알고 있지 않았던 것에 대해 눈을 뜨기 시작했다. 그 후로 민수는 혜진의 조언대로 식습관을 개선하기 시작했다. 민수는 많은 자료를 찾아보면서 십 대 필수 영양소에 대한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이 영양소들이 어떻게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배워갔다. 먼저 비타민 A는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해 외부 병원균의 침입을 막는 역할을 하며 비타민 E는 항산화제로서 세포를 보호하는 힘이 있었다. 아연 역시 중요한 역할을 했다. 아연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활성화하여 면역 반응을 증진시키는 데 필수적이었다. 그 외에도 오메가 삼 지방산은 염증을 줄이고 프리바이오틱스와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지원하여 면역체계를 강화했다. 민수는 정확한 식단을 짜기 시작했다. 아침 식사에는 키위를 곁들인 요거트와 아몬드를, 점심에는 시금치 샐러드와 연어를 선택했다. 저녁에는 닭고기와 브로콜리를 섭취하며 균형 잡힌 식사를 해나갔다. 꾸준한 건강한 식단은 어느새 민수의 면역력을 전반적으로 향상시켰고 그의 일상은 예전보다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차게 변했다. 이후 민수는 자신의 경험을 친구들과 공유하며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 속에 면역력 강화를 돕는 다양한 영양소가 숨어 있다는 것을 알렸다. 그리고 그는 훗날 영양사로서 많은 이들에게 건강한 식습관의 중요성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저는 살면서 가장 스트레스가 많았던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직장에서의 무한한 업무와 개인적인 문제들이 겹치며 매일매일이 지친 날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거울 속에서 헬쑥해진 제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결심이 생겼죠. 그날부터 저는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방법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글과 동영상을 검색하던 중 홈운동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된다는 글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운동이 얼마나 도움이 될까라는 의구심도 있었지만 일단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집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몇 가지 간단한 운동부터 시작했습니다. 요가 매트를 깔고 유튜브에서 초보자용 요가 영상을 따라하면서 날마다 조금씩 제 몸이 풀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요가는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점차 홈트레이닝의 매력에 빠지게 되면서 다양한 운동기구를 구매하게 되었죠. 덤벨부터 레지스턴스 밴드까지 제 방 한 구석이 작은 홈짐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홈트레이닝 영상을 따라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점차 땀 흘리며 느끼는 성취감이 스트레스 해소에 얼마나 큰 도움을 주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홈운동 프로그램을 꾸준히 하면서 식이 조절에도 관심이 생겼습니다. 건강한 식단을 짜기 시작했고 자연히 몸의 변화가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몸은 가벼워지고 마음도 함께 가벼워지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매주 몸이 변화해가는 모습을 보며 자존감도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집에서 혼자 하는 운동이었지만 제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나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운동을 통해 얻게 된 가장 큰 변화는 생각보다 감정적 안정이었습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운동을 하며 어느새 마음이 진정되고 머릿속에 쌓였던 복잡한 생각들이 정리되는 과정이 반복됐습니다. 스트레스라는 것이 더 이상 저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만든 것이죠. 제 삶에 운동이 들어오면서 자연히 긍정적인 마인드셋도 깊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스트레스가 쌓일 때면 제일 먼저 운동을 떠올리게 됩니다. 힘든 하루를 보내고 와서 요가 매트 위에 앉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새로운 에너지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과거에 제가 이 글을 읽고 있다면 운동이 가져다줄 변화와 성장을 믿고 시작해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홈운동 여정은 그 어떤 노력보다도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도시의 번잡함 속에서 살아가던 나는 정신과 육체의 피로를 한꺼번에 느끼고 있었다. 매일 반복되는 업무와 쉴 틈 없이 쏟아지는 일거리, 그리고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로 인해 몸과 마음이 지쳐갔다. 그러던 중 나는 친구의 권유로 요가 수업에 참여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단순히 운동이라는 생각으로 가볍게 시작했을 뿐이었지만 요가의 첫 경험은 실로 놀라웠다. 수업은 잔잔한 음악과 함께 깊은 호흡으로 시작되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자연스럽게 내 마음 속에 억눌렸던 감정들이 흘러나오는 것을 느꼈다. 강사의 지도에 따라 몸을 하나하나 늘리고 균형을 잡아가는 과정에서 내 몸이 정리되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수업을 마치고 나니 묵직했던 머리도 가벼워지고 몸도 훨씬 자유로워졌다. 요가의 매력에 빠진 나는 점차 요가 수업의 횟수를 늘려갔다. 단순한 운동 이상의 무언가가 여기에 있었다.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내 몸과 마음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 요가를 통해 주어졌다. 그러던 중 수업의 일환으로 명상을 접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잡념이 너무 많아 집중하기 어려웠지만 차츰 명상의 깊이에 빠져들었다. 조용히 눈을 감고 앉아 호흡에만 집중하는 시간은 바쁜 일상에서 나만의 안식처가 되었다. 나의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것을 받아들임으로써 나 자신을 이해하는 법을 배워갔다. 요가와 명상을 정기적으로 실천하면서 나의 생활은 차츰 변하기 시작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예전처럼 쉽게 화를 내거나 절망하지 않고 차분히 상황을 고찰하는 여유가 생겼다. 이는 일상에서의 인간관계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차분하고 이해심 많은 태도는 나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어지게 만들었다. 지금도 나는 하루의 시작과 끝에 잠깐씩 명상과 간단한 요가를 실천하고 있다. 이는 나에게 심신의 평화는 물론 하루를 살아갈 힘과 열정을 제공해준다. 요가와 명상을 통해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법을 알게 되었고 이는 앞으로 살아가면서도 결코 잊지 말아야 할 소중한 가르침이 되었다. 이렇게 요가와 명상은 나의 인생에 점점 더 깊숙이 자리 잡아가고 있다.